최근 몇 년 사이 개봉된 액션 영화에서 자주 등장한 신종무술 실랏을 알고 계신가요? 내년 하계 아시안게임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면서 경기 스포츠로서의 위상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 생소한 무술의 국내 본산이 충남 공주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장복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빠르고 정확한 공격으로 순식간에 상대를 제압합니다. 쉴 새 없이 이어지는 공격 기술은 상대의 급소를 눈 깜짝할 새 공략합니다. 최근 액션 영화에서 종종 등장하는 이 무술은 예술적으로 방어하다란 의미를 가진 펜칵실랏이란 실전용 무술입니다. 아직은 생소한 이 무술은 인도네시아를 중심으로 한 말레이반도 국가들의 전통 무술입니다. 우리나라에 소개된 지는 불과 3년. 그런데 사실상 국내 전파의 본거지가 되는 총본부가 충남 공주에 위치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국제펜칵실랏연맹에 공식 가입된 국내 유일의 인증단체는 대한펜칵실랏연맹. 이 연맹의 본부가 위치한 공주에서는 국내 공식단체라는 명분이 무색할 만큼 열악한 환경 속에서 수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른 민족의 전통 무술이라는 점과 스포츠로서의 인식이 희박한 상황에서도 영화 등 매체를 통한 대중 접근이 이루어지면서 최근에는 다양한 계층에서 펜카실랏에 대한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대련할 때 예술 같은 거 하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고 호신술도 같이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뭐 체력을 뭐 기른다, 뭐 집중력을 느낀다부터 시작을 하는데 저도 똑같은 이유로 시작을 했었으나 이제 뭐 이거를 하면서 상대방 나라의 뭐 문화를 먼저 배울 수도 있게 되었고 이제 뭐 언어라든지 뭐 이렇게 뭐 스포츠 쪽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문화를 먼저 접하게 되니까.
다른 나라 사람들의 문화랑 그런 걸 많이 배워가지고 그 건강하고 체력 같은 부분이 많이 단련돼서 좋은 것 같아요.
아시아 펜칵실랏연맹 부회장과 대한 펜칵실랏연맹 총재를 맡고 있는 조형기 총재는 고향인 공주에서 실랏을 통한 인생 2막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IT 기업을 다니던 조 총재는 필리핀에서 우연한 기회에 펜카실랏을 접했고 실전무술 이면에 정신수양과 자기방어, 예술과 스포츠로서의 가치를 담은 실랏을 한국에 전파하기로 결심합니다.
제가 원하던 이제 대기업에서 계속 가느냐, 아니면 정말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없는 불모지에서 새로 시작해야 되는 단계잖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모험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곳에서 리더가 되는 게 제 목표이기 때문에 이게 무너져도 젊은 나이에 넘어지면 이게 나의 꿈이 되겠다. 그리고 이 무술은 사람이 몸으로 하다 보니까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내가 미래에 내가 원하는 꿈을 펼칠 수 있겠다는 생각에 이 펜칵실랏을 사실은 하게 됐습니다.
펜카실랏에 대한 관심이 더욱 모아지는 데에는 내년 자카르타 아시안게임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면서부터입니다. 무려 16개의 메달이 걸려있고 이는 우리나라의 대표적 메달 바친 태권도와 같은 숫자입니다.
대한체육회가 규정한 공식 가맹 조건, 즉 전국 단위 지부 설치, 연맹의 재정 조건 등 행정 기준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내년 아시안게임에는 국가 지원을 받지 못하는 특별 대표 선수 자격이 부여될 가능성이 높지만 최근 3년간 여러 국내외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며 인정단체가 되기 위한 선수와 관계자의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내년 2018년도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딸 생각이고요. 따고 나서 대한민국을 알릴 수도 있고, 그다음에 펜칵실랏은 생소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사람들이 다 알 수 있도록 제가 메달을 따려고 합니다.
좋은 지도자가 되어서 많은 제자들을 배출한 다음에 국내에 많이 보급하고 싶어요.
여전히 멀고 험난한 길이 남아있지만 조 총재는 자신의 고향인 공주를 펜칵실랏의 국내 메카로 만들기 위한 계획을 밝히며 흔들림 없는 무도인의 모습을 내비칩니다.
제가 자란 고향이고 그리고 지금 공주가 어떻게 보면 교육의 도시거든요. 그러면 교육의 도시에 맞게 이런 무예 부분도 교육과 연관이 돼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교육을 교육답게, 그리고 잘못된 거를 잘못됐다고 말하고, 그리고 혼낼 때 혼내고 해서 교육을 하는 단체로 만드는 게 제 지금 목표입니다.
충남 공주에서 시작된 미완의 출발이 대중의 관심과 제도적 지원에 힘입어 당당한 생활 스포츠로서의 인정과 경기 스포츠에서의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해내주기를 기대해봅니다. CMB News 장복환입니다.